네, 안녕하세요. 저는 모르면 호구되는 경제 상식의 저자 이현우입니다. 현재 유튜브에서 인문학으로 창업한 남자 채널을 운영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렇게 인터뷰를 통해서 독자님들과 더 가깝게 만나뵐 수 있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질문 드릴게요. 서점에서 내 책을 잘 보기 위해 디스플레이한 적이 있다, 없다.
예, 없습니다.
만약에 내가 고를 수 있다면은 베스트셀러 작가 vs 골드버튼 저자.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겠습니다.
대기업 퇴사한 걸 후회한다 vs 후회 안 한다.
후회하고 있지 않습니다.
책을 다 팔고 왔을 때 만족스러워서 다음 책을 생각해보았다 vs 불만족스러워서 이게 내 책 마지막이라 생각했다.
만족스러워서 다음 책을 쓸 것이라는 것을 생각했습니다.
내 책으로 인해 경제호구가 없었으면 좋겠다 vs 경제호구가 많아져가지고 내 책이 많이 팔렸으면 좋겠다.
제 책으로 인해서 경제호구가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느낌 있는 인터뷰.
전부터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책을 쓰고 싶었는데 저는 구독자가 한 5만이 됐을 때 책을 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운이 좋게도 구독자가 1만 2천 정도가 됐을 때 먼저 좋은 제안을 해 주셔서 바로 책을 쓰기로 마음을 먹었고 계약도 했습니다. 금융이 점점 더 복잡하게 발전하고 있는다는 것인데요. 우리 교육이 그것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양한 금융 상품들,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경제 현상들 혹은 경제적인 어떤 이슈들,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졌기 때문에 거기에 우리가 따라가지 못했다라는 것이 가장 큰 원인입니다. 첫 번째 저자의 말입니다. 이 저자의 말 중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꼭 전달해 드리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물론 금융이라든지 경제 이런 기술적인 부분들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돈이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그런 신중한 마음을 갖기를 바라는 저의 그런 염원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을 담아냈는데 그 부분이 여러분들에게 사실 잘 전달만 된다면은 뒤에 있는 기술적인 부분들은 전달이 잘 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잘 판단할 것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에게 헨리 조지의 진보와 빈곤이라는 경제책을 추천해 드립니다. 우리는 살아있지만 죽어있는 경제학자의 지배를 받는다는 말을 종종 듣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본다면은 경제를 단순히 돈을 버는 도구가 아니라 조금 더 넓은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책이 여러분들에게 필요합니다. 거기에 가장 좋은 책이 헨리 조지의 진보와 빈곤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그런 방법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누군가 여러분들에게 돈을 벌 수 있으니 투자하십시오. 100%입니다. 이런 얘기를 한다면 99.99%가 사기꾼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생각을 해 보십시오. 만일 돈을 벌 방법이 있다면은 굳이 다른 사람에게 투자하세요 라고 얘기를 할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어떤 전문가한테 가서 물어본다고 한들 100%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재테크 방법은 얻으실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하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사실 전문가들이라고 하더라도 100% 맞출 수는 없고 많이 알아도 한 70에서 80% 정도 선에 있습니다. 그 70%, 80%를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서 100%로 채워나가는 것이 바로 재테크의 왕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저는 경제 호구였던 적이 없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번에 모르면 호구되는 경제 상식은 경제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서술한 책인데요. 다음에는 이 경제 안에서 우리가 재테크라고 할 수 있죠. 얻을 수 있는 열매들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주식, 채권, 부동산, 환율, 원자재, 크게 5가지 열매가 있는데요. 경제가 큰 환경이고 이 안에서 이 5가지 경제, 날씨, 기후에 따라서 알맞게 재배를 하고 어떻게 어느 시점에 우리가 수확을 하는지에 대해서 좀 더 기술적인 부분이죠. 이런 내용들을 집필하려고 합니다. 느낌책과 함께한 느낌 있는 인터뷰. 저는 모르면 호구되는 경제 상식의 저자 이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시간 너무 오래 걸리지 않았나요? <laughs> 아, 그런가요? 네네, 마이크 네. 마이크 빼고.